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Z플립4 5G 최상급 리퍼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56GB 또는 512GB 용량, 시원한 블루 색상으로 3사 통신사 모두 사용 가능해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삼성 갤럭시 J5 2016 상태 좋은 A급 공기계를 4만원에 만나보세요. 통신사 제약 없이 3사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상태 A급 삼성 갤럭시 A24 중고폰 128GB 모델을 99,010원에 만나보세요. 색상 무관, 빠른 출고, 알뜰폰 유심만 옮기면 바로 개통 가능하며 자급제폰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지털 빌리지 갤럭시워치 스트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캔버스 데님 디자인에 핑크 컬러가 더해져 더욱 특별해요. 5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삼성 갤럭시 와이드4 중고폰을 만나보세요. 3사 호환 공기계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32GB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와이드4 B등급 제품을 5만